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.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각 장중입니다. 2시 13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 일단은 최근에 계속 소개를 해드렸던 우리 대덕전자, 그렇죠? 현대차 기아차에 대해서 좀 비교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대덕전자에 대해서 계속 좀 같이 브리핑을 드렸었는데, 아직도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요, 분할로 일단 1차 분할 한번 하시고 나머지는 17,000원 돌파 이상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먼저 언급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여러분들 보는 시간대에는 또 단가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VIP 회원님들도 같이 보유를 하시던 종목이어가지고 지금 익절을 한 번씩 한 번씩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 익절을 같이 좀 해 나갔으면 좋겠고요. 유튜브에다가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이렇게 추천했던 종목에 대해서 미리 언급을 좀 드려봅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렸던 NFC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아직 5일선만 지켜주면 추가적으로 계속 보셔도 좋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시세가 좀 살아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이 종목도 같이 한번 좀 잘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절대적으로 5일선 혹은 17,000원까지만 손절 잡고 대응해 주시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대덕전자 수익 보신 분들 대단히 축하드리고요. 일단은 뭐 현대차, 기아차를 이제 놓고 보면, 자, 현대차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최근에 어쨌든 대형주 중에서 그나마 좀 이게 반응이 있는 종목이 현대차나 기아차가, 그쵸? 기아차 자꾸 10만원 언저리 찍고 빠지고 찍고 빠지고 이렇게 벌써 좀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댓글 중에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. 현대차와 기아차 중 굳이 한 종목을 고른다면 어떤 종목을 좋을까, 어떤 종목이 좋을까라는 주제를 갖고 영상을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글쎄요, 저라면은 사실 좀 애매합니다만, 어떤 영향력이 좀 더 뭐가 있냐 뭐 이런 걸 떠나서 사실 비슷하다라고 좀 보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, 물론 현대차를 좀 더 전방에 세워두고 싶긴 하죠. 왜냐면 기아차도 현대차의 value만큼 따라가기엔 아직은 좀 어렵고, 전체적으로 실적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로 놓고 보면 현대차를 웃돌기에는 일단 다소 좀 버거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미 리포트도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이왕이면 주가에 대한 퍼포먼스를 노리려면 아무래도 좀 가격적인 측면으로 매력 있게 보겠다라고 하면은 기아차를 보는 게 일단 맞을 것 같은데, 조금 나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과 그 다음에 꾸준하게 좀 장기적인 관점, 이런 투자 성향이다 하시는 분들은 현대차를 좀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. 자, 일단은 몇 가지 내용들을 좀 같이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. 자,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먼저 부탁드리고요.
현대차 같은 경우에 어쨌든 컨센서스에는 충분히 부합한다. 이제 연초에 또 신차 효과에도 주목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. 미국 시장에서 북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SUV 차량이 전체 내연기관차 아니면 전체 차량 중에서 전체 자동차 시장의 비중 중에서 이 SUV가 70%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70%를 차지하고 있으면서 이 고급 브랜드를 론칭하면서 그래서 이제 이 GV80이라는 모델 당시도 오히려 제네시스 작년에 1년 전체 제네시스 판매량보다도 GV80 한 대 사전 예약량이 더 많았죠. 그만큼이나 이익성이 크고 회사 입장에서는 이익성이 크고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실적으로 개선될 수 있을 만한 좋은 아이템, 그리고 시장 규모도 더 크고 괜찮은, 이제 물론 환율에 대한 어느 정도의 차이 때문에 이익은 대폭 뭐 이렇게 더 확 퍼포먼스가 나오진 못했지만 어쨌든 판매량이 계속 증가하고 또 인지도를 쌓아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또 전기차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시장이 바뀌어갈 텐데, 그런 와중에 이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이미지를 계속 심어주고 있다라고 하면은, 그리고 또 추후에 제네시스에서도 전기차가 출시될 수 있잖아요. 이미 뭐 독일 3사만 하더라도 전기차 모델 계속 지금 시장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, 그런 것처럼 또 추가적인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, 결국에는 이제 브랜드에 대한 어떤 인지도, 그 다음에 브랜드 선호도 이런 것들도 아무래도 또 중요하겠죠. 그걸 기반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또 이제 신규 모델들이 나오면 관심이 또 쏠리게 될 테니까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되게 싫어하는 브랜드가 있어요. 어떤 브랜드다라고 말씀은 드리기는 어렵지만 그 브랜드 같은 경우에 저도 사실 그 차를 별로 타고 싶지는 않아요. 난 그건 줘도 안 타. 약간 이런 마인드인 차량이 저도 있습니다, 사실은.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처럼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 괜찮다라는 그런 선호도, 우리나라 하면 또 뭐 젊은 층이라든지 이런 분들, 또 벤츠라는 이미지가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벤츠라는 이미지 하면 그래도 나 뭐 좀 어느 정도 번다, 나 그래도 좀 성공한 사람이다, S클래스 타면 나 그래도 조금 성공한 사람이다, 약간 이런, 그쵸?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. 근데 뭐 GV80 타서 성공한다 이런 말은 좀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그렇습니다. 좋은 차 탄다 이런 표현은 좀 하지만 이 S클래스 타면 그래도 야, 너 성공했다 약간 이런 말이 먼저 나오는 약간 그런 아우라가 좀 풍기고 있죠. 자동차가 사실 또 저도 남자지만 남자한테 또 자동차는 굉장한 또 자존심에 어깨뽕과 같이 이렇게 비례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. 아무튼 그래서 연초에 신차 효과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, 사실 신차 효과라는 거는 뭐 기아차는 뭐 신차 안 내놓습니까? 그렇게 따지면, 그렇죠? 그런 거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지만, 아무튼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런 어떤 이익성이 많은, 이익성이 높은 그런 모델들과 이런 걸로 통해서 굉장히 또 실적의 개선이 컸었다.
자, 그러면서 우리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역시나 뭐 실적 괜찮습니다. 양호해요. 이 ASP라고 해가지고 이제 평균 판매 단가예요. 평균 판매 단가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3.4%, 전분기 대비해서 5.0%가 증가를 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쨌든 판매, 그리고 또 이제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SUV 중심의 믹스 변화, 그 텔루라이드인가요? 제가 사실 기아차는 잘 몰라요. 저 기아보다는 현대 모델을 조금 더 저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, 텔루라이드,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뭐 하여튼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그쪽 모델들도 해외 시장에서 먼저 판매하고 출시하는 모델들이 있었는데 그쪽으로도 굉장히 또 판매 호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뭐 옵션 채택률 상승 트렌드가 4분기에도 지속된 것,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결국에 두 종목 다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실적, 일단 실적이라는 거죠. 실적에 대한 부분들, 그렇죠? 실적에 대한 부분들과 앞으로 또 시대가 바뀌어가는 것에 대한 어떤 미래차 전략, 그렇죠? 그리고 결국에 또 현대차에서 개발을 한 우리 EGMP, 그렇죠? EGMP 플랫폼이 결국에는 기아차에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뭐 사실 계속 같은 흐름으로 움직일 거예요. 뭐 하나가 유독 더 잘 되고 하나가 더 유독 더 안 되고 이런 거는 그냥 모델별로의 어떤 판매 경쟁이겠죠. 뭐 예를 들어서 뭐 K5와 동급이라고 친다면 뭐 소나타? 요 정도 되지 않나요? 그렇죠? 그럼 예를 들어 K5의 판매량을 뭐 소나타가 이번에 뭐 제꼈다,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뭐 그런 정도급 아닌 이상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EGMP에 대한 플랫폼으로 저기 뭐죠? 전기차 모델을 신규로 출시했는데 이게 뭔가 또 문제가 생겨서 잘못돼 봐요. 그러면 기아차도 새롭게 전기차를 출시를 했고 현대차도 출시를 같이 아이오닉을 출시를 했는데 예를 들어 이거에 대한 문제가 생겼다. 그러면 이제 둘 다 좀 영향을 끼치는 거죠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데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왕이면은 조금 더 그래도 우량한 어떤 그런 기업, 뭐 그러니까 성장세, 성장률로 따진다면은 뭐 기아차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여러 가지 이런 플랫폼이라든지 또 기술력을 좀 더 갖추고 있는 현대차를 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사실 거의 반반이다라는 의견이긴 한데 여러분들 선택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. 신규 진입하기에는 사실 기아차는 좀 다소 부담스럽긴 하죠, 지금 상황에서는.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들도 같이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오늘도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어요. 그쵸? 코스닥도 많이 빠지고 있고 코스피도 1.8%대 빠지고 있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지금 자 대부분 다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메이저 주체들의 여기 보시면 코스피 기준으로 했을 때 기아차랑 현대모비스 제외하고 15개 종목에서 전부 다 파란불을 띄고 있고요. 코스닥은 펄어비스 제외한 다 파란불을 띄고 있습니다. 이런 시장이에요, 지금. 그쵸? 이런 날은 뭘 무리해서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있는 거 가지고 대응하자. 오늘도 역시나 2주 전에 보였던 모습처럼 개인만 거의 뭐 2조 원대 이상, 그리고 기관에서는 또 역시나 호되게 팔아댑니다. 이제 그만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, 아, 정말 징글징글하죠. 같이 발맞춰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또 매도를 많이 퍼붓고 있고, 자, 그래서 기존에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뭡니까?
이런 대형주들, 내가 그동안 사고 싶었던 대형주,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좀 매입을 하느냐, 분할로 담아가자. 분할로 담아가면 된다. 그래서 뭐 23만원, 뭐 22만원, 21만원 이런 식으로 좀 나눠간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보자. 그래서 23만원 부근 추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벌써 또 올라오긴 했지만 이거에 대해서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. 그렇죠? 그냥 그대로 보유를 하면 된다. 그래서 내가 뭐 한 번에 여기 다 못 샀다고 너무 아쉬워할 필요 없이 그렇게 좀 이제 분할로서 담아가는 전략이 더 중요하다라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이 계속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손을 떼고 있는 게 가장 좋지만 그 와중에 대형주들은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추천주는 아까 이제 제가 언급드렸던 뭐 그런 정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NFC라든지 대덕전자가 지금 좀 더 힘을 내고 있네요. 이 영상을 좀 빨리 올려드려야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좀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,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수급이 한번 유입이 돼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었죠. 그러고 나서 조정받고 다시 또 돌려주는데, 어쨌든 이 하락장에도 잘 버텨서 끝까지 가지고 잘 와서 결국에는 이제 익절까지 하게 된 종목인 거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종목들, 최근에 뭐 이제 한국가구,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구를 접근을 해가지고 바로 또 완전 최저점에 잡아서 기가 막히게도 최저점에 잡았네요. 예, 그런 부분들은 사실 운이 좀 따라주는 거죠. 그래서 최저점 딱 찍고 위로 상방으로 거의 상한가까지 근접하게 갔는데, 저희는 중간에서 분할 대응을 좀 차곡차곡 해가지고 수익을 어제 챙겼습니다. 이런 식으로, 그렇죠? 이건 현대차고 한국가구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겼고 31%까지 수익 내신 분들이 계십니다. 한국가구 이렇게. 그래서 단타는 단타대로 대응하되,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제 대형주나 우량주 혹은 뭐 실적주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. 지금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로 준비를 해서 안전한 수익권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계속 준비를 좀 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안내를 또 해드리고 가이드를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딱 두 가지만 좀 지켜주시면 됩니다. 매수를 하고 버티는 거예요. 버틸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왜냐면 기업이 돈을 벌고 기업이 성장하는 데에는 좀 어느 정도 기다려는 줘야죠. 그렇죠? 그것도 안 기다려준다라는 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을 사놓고 그 기업이 성장하고 정상적인 value를 받는 것까지 조금 기다림도 반드시 가져주셔야 된다라는 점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좀 빠르게 올려드려야 되니까 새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아무튼 굉장히 요즘에 좀 뭐랄까요, 뭐 텐션이 좀 떨어져요. 예전에 비해서 목소리가 좀 많이 처지죠. 굉장히 좀 지루함이 좀 너무 많은 시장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텐션이 약해졌는데, 아무튼 그래도 어쨌든 힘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종목 차곡차곡 잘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무튼 오시는 대로 제가 이런 종목들 가이드 잡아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 여러분들 분명히 지금이 더 저렴하고 좋은 기회인 건 확실합니다. 부정할 수 없어요. 그런 기회를 반드시 좀 잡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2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기타 그 밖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자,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였습니다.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십시오.